슬픔은 원샷, 매일이 맑음. 지은이 김한솔. 위즈덤하우스 출판. 열여덟 살, 어느 날 찾아온 시력 이상, 레베르 신경병증이라는 희귀질환. 유전자 이상으로 주로 젊은 남성들에게 나타나는 질환이라고 한다. 어린 날 부모님의 이혼으로 친엄마와 헤어지고 아버지의 지원으로 만나게 된 새엄마들. 이마저도 아버지의 죽음으로 홀로 남게 된다. 큰엄마와 큰아빠의 살뜰한 보살핌으로 비로소 가족의 따뜻함 속에서 행복한 생활을 하던 중 일어난 엄청난 일. 갑자기 일어난 실명으로 힘들어할 때 큰엄마의 울음소리에 정신을 차리고 다시 일어선 김한솔 작가. 김한솔 작가는 내가 유튜브에서 구독하는 유튜버 중에 한 사람이다. 그는 구김없이 밝다. 활발하게 유튜브 활동도 하고 시각장애인들이 생활하는데 개선되어야 할 부분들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한다. 육체적 환경은 변하지 않았는데 생각이 변화하니 모든 게 달리 보이기 시작했다는 말에서 모든 건 생각에 달렸다. 장애를 이상하다거나 못났다는 의미가 아닌 오히려 자기만의 멋진 개성으로 바라본다는 그의 생각이 신선했다. 다르다는 것이 뭔가를 꿈꾸는데 장애가 될 수 없다는 것. 방법을 찾아 나간다면 불가능했던 것이 불편한 것으로, 불편했던 것이 자연스러운 것으로 변화할 수도 있다. 자신이 원하는 것을 선택하는 삶을 살고 그 속에서 후회를 덜 할 수 있다면 충분하지 않을까? 원하는 상황으로 흘러가지 않아 답답하고 막막할 때라면 절망보다는 희망에 대해 생각하고 끝보다는 시작에 대해 생각해보면 좋겠다는 그의 말에 힘을 얻는다.